저걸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야 돼요.
아, 그러면은 가생이를, 먼저 수아, 칼부터 들지 마.
그렇죠. 아니, 지금 좋았어요. 지금 좋았어요. 집에 그릇이 더 있으면 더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 프라이팬에 바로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말을 잘 안 들으시는 편이군요.
아닌가?
알겠습니다.
<laughs> 어떡해, 어떡해.
하나, 둘, 하나, 둘, 내쉬고 따라요.
스펠 또. 아니야, 그게 더 성진나.
들이쉬고, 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좋아요, 좋아요. 아, 좋다.
전혀 질 생각이 없는 양반이야.
이렇게. <laughs>
짜마, 짜마. 자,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또 쿡방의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근데 오늘 쿡방은 조금 달라요. 오늘 쿡방은 무슨 쿡방이냐, 자그마치 승우 아빠님과 함께하는 쿡방이에요. <laughs> 승우 아빠님이 이제 아바타를 해주신다 하셔가지고 흔쾌히 덥석 물어버렸습니다. <laughs> 저의 손이 그렇게 쉬운 편이 아닌데 <laughs> 이 저의 이 손가락이 보통 손가락이 아닌데 사람들이 이제 창과 창의 대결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보통 창과 방패의 싸움인데 그냥 창과 창의 싸움이다. 죽창 대결. <laughs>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또 승빠님이랑 재미있는 콘텐츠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렇게 재미있는 콘텐츠 제의해주신 우리 승빠님 너무너무 고마워요. 구구까까.
아, 오셨다.
아, 네, 안녕하세요.
짜마, 짜마. 일단은 짬타님이 제가 요리하는 걸 몇 번 봤어요. 갈비지도 봤고, 네.
아, 그 저격픽 유튜브에 올리셨더라고요. 압력솥 잘 쓰는 방법 이렇게 올리셨던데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아서 마상 제가
망한 거 이런 거 봤고,
아니, 안 망했는데 그거 하나도 안 망했어요. 그거 잘 만들어졌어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큰 실수를 할 뻔했네. 안 망했군요.
그때 맛있어가지고 잘 먹었는데 그거 끝까지 안 보셨나봐요, 진짜.
화나신 거 아니죠? 괜찮죠?
아니에요.
그 전에 하신 흑색 흑빛 파티시엘 이런 것도 봤고, 네, 뭐 여러 개 봤습니다.
그거는 처음이라서 그런 거예요. 처음이라서.
네, 처음이라서.
베이킹은 처음이라 어쩔 수 없었어요.
그 전에도 뭐 백숙 하셨잖아요. 저는 삼계탕 하시면서 나물을 익혀서 드시는 분 처음 봐가지고.
백숙! 아니, 그것도 잠깐만 저에게 좀 말할 기회를 주세요. 그 압력솥을 처음 써봐가지고 그게 그렇게 작을 줄은 몰랐어요. 생각보다 걔가 작더라고요.
아, 작아서.
그렇게 작은 줄 몰랐어. 그런 줄 알았으면 내가 안 그랬을 거예요.
더 큰 압력솥을 보내줘야지 이렇게 조그만 거래가지고.
그러니까요. 더 큰 거였으면 좀 좋았을 텐데. 아니, 지금 것도 너무 잘 쓰고 있어요.
그치.
감사해요.
아, 짬타님 음식에 대해 소질이 있는데 좀 알려드리면 더 잘할 수 있겠다 얘기를 하면서, 물론 그때는 이제 채팅창에서 했는데 요리에 빠져들어가면 짬타님 채팅창을 보질 않더라고요. 그냥 자기 멋대로 해가지고 저는 이번엔 좀 얘기를 해드리면서 하려고 저 왔습니다.
지금 은연중에 좀 하시고 싶은 말씀 막 하시는 것 같은데 너무 이상하다.
네.
오늘도 제가 멋대로 안 하리란 법이 없는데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아, 그래요? 아, 내가 너무, 아니야, 잘하실 거예요, 잘하실 거예요.
<laughs>
내가 너무, 너무, 너무 그랬나 보다. 오늘 만들고 싶으신 요리가 뭐죠?
저는 예전에도 그 게임 요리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좀 그런 걸 준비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요리왕 비룡에 만두가 이렇게 네 갈래로 해가지고 <laughs> 네 가지 맛 내는 <laughs> 그 꽃잎 모양 만두 있거든요.
아,
근데 그거를 하고 싶었는데 담당해주시는 그분께서 이제 <laughs> 기각하셔가지고 <laughs> 만들 수 있어야 된다고.
맞아요, 맞아요. 아, 아니,
그래서 이제 그 예전부터 먹어보고 싶었던 거. 오므라이스인데 그 이렇게 가운데 배를 뿅 가르면은 이렇게 쫙 펼쳐지는 오므라이스 있잖아요.
아,
그거를 해보고 싶어요. 승우 아빠님 지금 혹시 막 마음속으로 뭐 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 아니겠죠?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
아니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하나 확인해 보고 싶은 게 있어요. 혹시 지금 냉장고에 계란이 두 판 이상 있나요?
왜요? 그거 설마 성공할 때까지 만들게 하려고요?
지금 저기 5개가 전부가 아니죠.
있기는 있어요. 제 나이의 수만큼은 한 판 있기는 해요.
한 판 있으면은 15트 정도 할 수 있겠다.
아, 지금 저보고 지금 15트, <laughs> 아니, 저 오늘 입에서 닭 똥 내놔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5개씩, 아, 6트. 아니, 아니요.
입에서 닭 똥 내놔.
한 60트는 해야 될 것 같은데.
승우 아빠님 그 정도 아바타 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이 콘텐츠를 이렇게 하신 거 아니에요?
예. 난 이렇게 기술적인 건 줄 몰랐어요. 미쳐버리겠네.
난 승빠님이 잘 하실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래요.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 뭐냐면 밥 만들어 두기예요. 우리 안에 들어갈 밥을 먼저 만들 거예요. 1부는 밥이고요. 1.2부가 이제 오믈렛이에요.
그러면은 나머지 1.3456789는 뭐예요?
확인하셨죠? 그거는 리트요.
<laughs> 해보자 이거죠?
네. 밥부터 가죠.
저 다 계란 다 써?
그럼요, 그럼요.
그냥 내가.
계란 다 써요. 다 써야지. 그 5개만 가져온 거 아니에요?
에, 오케이. 콜, 콜, come on, come on.
제가 오늘 확실하게 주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칼질부터 들어가죠. 안에 넣고 싶은 야채, 채소 아무거나.
일단 그럼 당근부터 할까요?
저 개인적으로 네, 당근을 좋아하시나요?
아니, 오므라이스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되게 새 모이만큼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대파도 준비했어요, 선생님.
뭐 많이 넣는다고. 대파는 좋아요. 대파는 다 넣어도 돼요. 네, 당근은 지금 많이 들어가면 조금 혐오가 생길 수 있어서 네, 그냥 끔찍하죠.
아, 당근 싫어하세요, 혹시? 아니, 저도 그렇게 족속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물론 짬타님 좋아하면 많이 넣어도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저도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네.
이렇게 저 은근히 제 말 안 들으신다.
아. <laughs> 짬타수아님이 좋아하시는 만큼 당근을 많이 넣어주세요.
<laughs>
당근이 동그랗잖아요.
네.
저걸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야 돼요.
아, 그러면은 가생이를, 아, 먼저 수아야.
그렇죠.
칼부터 들지 마.
네.
센세말부터 들어야지. 먼저 하세요.
아니 지금 좋았어요. 지금 좋았어요.
아, 시도가 괜찮았군요.
가생이를 이렇게 슉슉슉 잘라가지고 직사각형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어쩐지 나는 그래서 선생님 이전부터 어떻게 그렇게 사각형 모양을 만드는지 그게 너무 궁금했는데 이렇게 하면 되는군요.
네. 네. 그죠. 지금 무슨 뭐 각목을 후려치는 소리가 나는데 맞아요?
네, 썰고 있어요.
아, 약간 도끼 소리가 나는데.
아니, 정말 잘 썰고 있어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얇게 썰린 것들이 나왔잖아요.
여기 나왔어요. 이제 여기 얇게 썰리는.
네, 걔를 이제 자연스럽게 겹쳐 두셨는데 아주 좋아요.
제가 이런 데서 센스가 있죠, 쌤?
그거를 그냥 센스 좋은데 지금 90도 돌리고 해주시면 훨씬 더 센스가 좋아요. 똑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또 하라고요?
좋습니다. 그러면 채가 나오겠죠?
와, 이만큼이나 나왔어요, 선생님! 한 움큼에.
너무 좋아요. 따로 이제 담아두시면 돼요.
나 담을 그릇은 안 갖고 왔는데?
집에 그릇이 더 있으면 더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여기 프라이팬에 바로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어차피 볶을 건데.
말을 잘 안 들으시는 편이군요.
아닌가?
알겠습니다.
<laughs> 알았어요. 결국 엉덩이를 떼야 되잖아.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예.
구구까까? 네.
그 다음에 양파를 썰어볼까요?
양파! 양파 하나!
네네.
짠!
4분의 1 정도만 쓰면 돼요.
4분의 1! 반을 썰고 여기에서 이제 또 반을.
네, 좋아요. 네. 지금 아주 자연스럽게 써셨는데 그렇게 써는 게 맞아요, 원래는.
나는 기본적으로 센스가 있어. 일부러 못하는 척 하는 것 뿐이야.
그죠? 그런 거죠?
네.
그죠, 그죠. 그렇게 해야죠. 뭐 어떻게. 됐어요. 끝났어요. 아, 좋습니다. 잘 다져졌죠? 그릇에 담아주세요, 제발.
아, 여기요? 네, 했어요.
네네. 이제 돼지고기를 썰어볼까요?
돼지고기! 드디어 대망의 돼지고기!
네.
자,
네. 그 도마에 있는 지저분한 것 좀 제발 치워주시면 안 돼요, 좀?
저희 방에서 사실 제발이란 멘트는 밴감인데 승빠님이니까 한 번만 봐주는 거.
네. 네네.
딱 여기.
플리즈라고 하면 되나요? 플리즈? 플리즈?
그런 거는 안 돼. 불가능해. 네!
당장 치워 그럼 이렇게 하면 되나요?
<laughs>
비계를 좋아하면 쓰셔도 되고 안 좋아하면 안 써도 돼요.
아, 안 좋아하지는 않은데 오므라이스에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
네. 제가
그래서 빼야겠어.
아, 훌륭하다.
저 거의 수제자급이죠.
그럼요. 아직은 한 명밖에 없으니까요.
<laughs>
고기를 일단 이렇게 힘을 줘가지고 한번 뭉쳐보세요. 지금 약간 좀 헤벌레 해가지고 다 흩어져 있거든요.
네, 이렇게요?
네, 네.
했어요. 오, 뭉쳐졌어요.
네, 쭉 쪼물락거리지 마시고 손바닥으로.
이렇게 하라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네, 그렇게 한 다음에 네. <laughs> 그냥 얇게 썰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하라며.
좋아요.
아닌가?
지금 상태에서 저는 잘하셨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제 얘기를 듣지 않는군요, 전혀.
아니, 선생님 화났다고 하시니까 막, 아, 저는 이제 걱정되잖아요.
화 안 내요. 왜 화를 내요? 화나면 그냥 끄고 나가면 되죠.
<laughs>
<laughs>
오늘 상당히 좀 강압적이시네요.
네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칼질도 야무지게 잘 하시네.
그럼요.
옆으로 돌려가지고 제발 길쭉하게 썰어주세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Calm down, calm down. 맞아, 이렇게 길쭉하게, 맞아요.
좋아요. 이제 걔네들을 뭉친 걸 옆으로 이제 돌려서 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아, 칼질 잘하시네요.
아까는 못한다고 하지 않으셨나?
이제 좋아졌다는 거죠. 그만큼 일취월장하고 있다.
아. 그럼 저는 거의 실시간 성장하는 재능충이네요?
짬타님은 예. 잘한다, 잘한다. 아, 좋아한다, 좋아한다.
칭찬도 기분이 나쁠 수 있다라는 거 오늘 처음 알았어.
아싸.
맛있다. 이건 어디다 둘까요, 선생님?
제가 뭐라고 해도 안 들을 거잖아요. 두고 싶은데 드세요, 그냥.
그러죠 뭐 그럼.
네.
여기다가 둬야지.
네.
<laughs> 드디어 감정 지배가 조금씩 먹히기 시작했고. <laughs>
좋습니다. 이제 요리를 시작을 해야겠죠?
네.
갑시다.
에코!
식용유는 있죠?
그럼요. 여기 올리브유. 건강에 좋아요.
식용유를 한 큰술 넣어보도록 하죠.
와, 저 이거 기름 넣을 때 이렇게 넣어본 거 처음이에요, 선생님.
네. 아, 진짜요?
이렇게 원을 그려야 돼. 했어요.
아, 좋습니다. 이제 불을 켜주시면 돼요.
선생님, 이거 강불? 약불 어떻게 하죠?
제일 센 불이요.
했어요.
네, 좋습니다. 자, 이제 그 불을 제발 위에 내려, 아, 제발 쓰면 안 되지. 짬타수아님, 프라이팬을 불 위에 얹어주세요.
했어요.
이제 돼지고기를 프라이팬 안에다가 넣어주세요.
막 하지 않겠죠?
지금 넣어주세요. お願いします.
너무 무서워요. 봐봐! 푸시푸시 하잖아.
아주 정상이에요. 그래서 이 녀석들을 다 흩어주세요. 흩어줘.
아니, 어떡해. 불 줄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줄이고 싶어졌죠, 막.
뭐라고요? 선생님, 어떡해요?
줄이고 싶어졌으면 줄이면 돼요. 불을 줄이라고요.
불을 줄여.
불을 줄이라고. 불을 줄이라고요, 불을.
아니, 이게. 줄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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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였어. 아, 줄였어, 줄였어.
잘 볶아주시면 됩니다. 불을 좀 줄이셨나요?
완전 지금 초약불이에요, 초약불. 완전 초약불.
초약불, 초약불 말고 3분의 2 정도 파워로 올려봅시다.
3분의 2 파워예요, 지금.
초약불이라면서요.
아니었어요. 3분의 2 그거였어요.
계속 거기서 구워주시면 돼요.
이게 돌리는 게 3분의 2였어요.
후추 있나요? 후추?
후추 없어요, 후추 없어요.
괜찮아요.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Calm down, relax. 숨 쉬어. 숨 쉬라고, 숨 쉬라고. 릴렉스. 숨 쉬라고.
알았어요. 아니, 숨을 쉬고 있어요. 후추가 없을 뿐이에요.
아, 소금 있어요? 소금?
소금? 소금 없어요.
네. 진정해, 진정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아니, 없어.
숨 쉬어.
아니, 없어, 없어.
간장 있어요? 간장?
간장, 간장. 간장 여기.
간장. 진정해, 천천히 해, 천천히, 진정.
어떡해. 빨리.
1 작은 술.
샤.
하나 더 넣어요, 하나 더.
하나 더.
저거 티스푼이 아닌데.
자!
좋아요, 좋아요. 섞어줘요, 섞어줘요.
아니 왜요? 이거 새끼로, 제일 새끼로 두 개 하라면서요.
그거 맞아요? 지가 아니라?
완전 제일 새끼였어, 제일 새끼. 1.25.
4분의 1 테이블이에요? T예요?
큰 티요.
아, 나도 모르겠다. 좋아요. 지금 간장 향이 잘 올라오고 있나요?
네. 약간 짭조름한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잘 섞어주시면 돼요. 네. 다 이거 보이나요?
네, 교수님 이제 된 것 같아요.
하나를 먹어보세요.
익었어요, 선생님.
아, 됐어요?
네.
좋다. 그러면은 그거를 접시에다가 덜어둡시다.
들어가라. 들어가라.
재료와 대화를 하는 모습이 되게 좋네요. 평화롭고 맛있어질 것 같아요. 네. 먹던 숟가락 다시 넣기.
맛있다.
오케이. 아까 썰어두었던 양파와 당근과 햄을 몽땅 다 쏟아 부어주세요. 좋아요.
했어요.
아주 훌륭해요. 잘 저어주세요.
파를 안 넣나요?
50%.
파? 파?
파는 아직 넣지 않아요.
파, 임마. 파 지금 안 넣는다잖아.
네, calm down.
조용히 해!
Calm down.
교수님이 알아서 하시는데 어디서 지금 채팅을 치고 있어. 교수님이 알아서 하시는.
짬타님 조용하세요, 지금.
알았어요.
네, 후추를 떡국에 넣는 것만큼 넣어주세요.
에? 떡국이요?
네.
떡국에 후추를 왜 넣지?
아, 대화가 안 통하는 사람이구나. 조금씩 넣어주세요, 그러면.
했어요.
네, 그리고 맛소금을 엄지와 검지로 집어가지고 타는 것처럼.
구멍이 작아서 안 들어가요. 제 이게 어떡해요?
그러면 구멍을 키워요.
했어요.
좋아요. 계속 그럼 휘저어주세요.
교수님 좀 탔어요. 이거 탄 거 맞아요? 이거 마이야르라고 하나?
아니요, 아니요. 안 탔어, 안 탔어. 괜찮아, 괜찮아. 자, 지금 식용유를 한 큰술을 더 넣어주시고 밥도 같이 넣을 거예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숨 쉬어, 숨 쉬어, 숨 쉬어. 캄 다운.
선생님 이거 넣었는데 막 하마.
숨 쉬어, 숨 쉬어. 그냥 넣어요. 숨 쉬어, 숨 쉬어. 하나, 둘. 하나, 둘.
스팸 떨어졌어. 난리 났어 지금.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따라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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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그게 더 성진나.
들이쉬고, 내쉬고, 따라요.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좋아요, 좋아요. 아, 좋다.
전혀 질 생각이 없는 양반이야.
<laughs> 하나씩 이제 흩어주시면 돼요.
우와. 근데 선생님 뭔가 진짜 요리 같아요.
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선생님.
대본에 그렇게 적혀 있나요, 혹시?
아니요? 아니 근데 진짜 여기 봐봐요, 여기.
아니죠? 아, 뭐지?
되게 잘 구워졌는데?
지금까지 어떤 음식을.
진짜.
잘 되고 있어요. 약간 좀 어두워 보이는 거는 저의 약간 착시인가요?
아니, 그니까 내가 아까 조금 탔다 그랬잖아요, 선생님. 그때 빨리 불을 끄라고 지시를 내려줬으면 좀 좋았을 텐데.
네. 아, 알겠습니다. 탈 것 같으면 얘기해 주세요.
아니, 아까 이야기 했잖아요, 선생님.
네, 그럼 다음부터는 탈 것 같으면 그냥 불을 끄세요.
네.
네. 자, 이제 뭘 해주시냐면은 아까 가져온 그 굴소스가 있잖아요.
굴소스요?
네, 굴소스 있죠?
여기요.
그거 하나 넣어주세요.
했어요.
네, 그렇게 해서 잘 비벼주세요. 잘 섞이게.
이것만 먹어도 벌써 맛있는 거 아닐까? 너무 걱정되는 거, 오늘?
네. 네, 오믈렛이 안 되면 그거라도 먹어야 되니까요.
요리가 완전.
여기에다가 이제 돼지고기도 같이 넣어주세요. 네, 지금 넣어주세요.
아니, 너무 맛있으면은 그 윤곽이 실패니까.
네네. 실패 아니에요. 지금도 충분해요. 너무 좋아요.
선생님, 근데 잠깐만 한 번만 먹어봐도 돼요?
네네.
지금 뭔가 맛있어 보여서. 간을 보는 게 중요하다 그랬는데?
아, 좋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띠용. 어떤 맛이죠?
약간 선생님도 별거 없네라는 <laughs> 그런 맛.
네. 이제 잘하기 시작했어요.
4회 2, 3.
와, 잘 섞인다. 다 섞는다.
나 좀 치는 것 같아.
좀 친다. 계속 친다. 휘두른다.
와!
자, 이제 먹어봐요.
이거 먹어요, 이제?
네.
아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선생님.
아, 좋아요. 왜냐하면 거기다 계란도 넣을 거니까 괜찮아요.
맞아요. 네, 들어가라.
요렇게 손을 요렇게 해가지고 밥 공기를 올려요.
아!
거기에다가.
혹시 이렇게요?
아, 맞아요. 훌륭하다. 뒤집으시면 돼요.
뒤집어요?
네.
안 되면 어떡해.
그거 안 되면은 이제. 아, 좋다, 좋다. 자, 이제 온갖 오두방정을 치면서 딱 열어주면 돼요.
그럼 소인이 만든 볶음밥이 옵니다, 대신. 오, 근데 개쩔게 난다. 우와! 우와, 미쳤다. 이거 진짜 대단해요, 여러분들.
자, 이제 40% 왔어요. 너무 좋아요.
<laughs> 야따!
너무 좋아.
<laughs>
야, 훌륭하다. 멀리 있는 거, 멀리 있는 거 땡겨가지고, 멀리 있는 거 땡겨가지고.
진짜 멀리 멀리 테두리 테두리 테두리.
반쪽에서 찍고 째고 찍고 째고 밀고 찍고 째고 내려 내려 내려. 오케이 오케이. 굴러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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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간다.
발차기.
Yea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